자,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할까요? 자, 다시 저 정글 갑니다. 이블린 원투더 간다. 약간 감 잡았어, 이블린. 표식을 맞추기가 쉽지가 않다. 근데 표식 남은 애한테 강타 쓴다고 터지진 않죠. 강타는 아니지. 평타나 스킬만이지. 아, 어소들까? 넘사기라고 그러면? 근데 안 그러면 맞추기가 너무 힘든걸? 아니면은 미니언이나 이런 거 너무 섞여 있으면은 Q를 쓴 다음에 그 다음 Q로 맞추는 게 나은가? 너무 어렵다, 이블린. 눈나. 아니, 분명히 일러스트는 눈나인데 인게임은 아줌마. 약간 모델링 와일드리프트처럼 했으면 좋겠다. 와일드리프트는 모델링 진짜 이쁘게 나오는데. 우리 조합이 약간 애매하다. 응, 그러게. 바루스 빼고 다 AP네. 괜찮아. 바루스가 캐리할 거야. <laughs> 이블린 할 거야.
안녕하세요.
뭐야, 상대도 이블린이야? 큰일 났다. 비교당하겠다.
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.
<laughs> 깜짝아. 야, 근데 이거 좀 구리지 않냐? <laughs> 탈춤 추는 것 같아. <laughs> 킹 받는 댄스, 그니까. 거의 킹 받는 댄스급인데? 아, 이거 파이크 좀 빡치게 하네. 아, 그냥 강타 쓸래. <laughs> 짜증나. 노말에서 저런 짓 하냐고? 상대 이블린 다이아라고? 뻥치지 마. 뻥치지 마. 나 지금 겁주려고 하는 말이지.
퍼스트
어어, 진짠가 봐. 미안해. 아직 레드 안 먹었는데? 아우, 그냥 때리고. 오, 오케이, 나이스. 야호! <laughs> 다이아 솔킬. 근데 레드까지 먹는 거는 무서워서 못할 것 같아. 아, 이거 다이아 이블린의 동선까지 파악하는 이 모습 오졌다. 인정? 다이아 아닌 거 아니야, 근데? 진짜로? 아, 다이아인데 서폿 유저야? 아니야, 어쨌든 다이아는 다이아라고! 갑니다. 이블린 또 미드 같네? 와드예요? 그런 건 중요하지 않아요. 가자!
아군이 당했습니다.
슉! 오케이. 때려, 때려, 때려. 슉! 못 잡을라나? 아까워. 우리 제라스 또 죽었어? <laughs> 아이고, 슬퍼라. 약간 할만한데? 오, 디미누엔도. 오, 나이스. 아. <laughs> 으아, 미안해요. 소나님 짱 잘했는데. 야, Q를 잘 못 맞춘다. Q 맞추기 왜 이렇게 힘들지? 한더고.
아이, 안 터져, 안 터져, 안 터져. <laughs> 근데 딜갱 하면은? 나이스. 살려줘. 야, 이거 다 썰린다, 이거. 이거 다 썰린다. 이거 다 썰릴 각이다.
더블 킬.
와, 큰일 났다. 파이크 궁각이 너무 예쁘게 나왔네. 정글이 어렵다기보단 이블린이 어렵다, 야. 내가 스카너였으면 이겼어. 바로 봐준 거야, 지금. 아, 룰루는 왜 자꾸 여길 돌아다니는 거죠? 빡치게? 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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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라, 이거 싸우는 거요? 왜 싸워? 안 되는데. 안 되는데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안 되는데. 아, 이거 딜 모자라다. 아, 이거 내 정글 다 털리는데, <laughs> 이러면.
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싸우면 안 되는데. 블루 아직 있네? 근데 아직 있는 이유가 뭘까요? 내가 처음에 레드 안 먹어줘서? 아래 정글 먹고 아래 닦고 나서 용 보는 게 나을 것 같은데? 루시안이 버틸 거라 믿어. <laughs> 아이고, 근데 top에 3명이 나갔네. 아니, 4명인데? 룰루까지 있는데?
곧 소멸됩니다.
루시안은 근데 아직 살아있네요. 이거 선물 따자. 못 따면은 손해다. 빨리, 빨리 미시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오케이, 따고 bottom 밀고 용을 가자. 강타 없긴 한데 먹을 수 있겠지? 나이스. 가자. 아. 오. 나이스. 와, 근데 우리 궁이 그냥 너무 좋아가지고 다 딸 수밖에 없었네. 내가 지금 암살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? 룰루가 안 붙어있는 애쉬 가능할 듯. 에반데? 우와, 너무 아파, 근데. <laughs> 나 궁이 없었어. 궁도 없고 템도 없어. 나 집 한번 갔다 오긴 해야 돼. 저쪽 이블린이 나보다 템이 더 잘 나왔네. 응. 아. 아!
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아, 변이 맞았나? 궁 눌렀는데 안 써지네. 뭔지 모르겠지만 궁이 안 써졌어. 적팀 이블린은 궁쿨이 되게 짧은 것 같은데 왜 나는 이렇게 길까? 아오. 이블린 노플? 한번 볼까? 아, 근데 우리가 애초에 poking 조합이라 가지고 내가 들어가는 의미가 없네. 그냥 암살을 해야 되는데 진짜로.
적을 처치.
오, 나이스! 진짜 잘 싸웠다, 이거.
제압.
어, 바론? 나 근데 강타가 없어요. 어?
적이 전장을 지배하고 제압되었습니다.
아이고, 서로 썼네. 그래도 나이스.
제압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이스! 오, 이러면 킹론? 정확히 800에 쓴다. 지금 쓴다! 오케이, 나이스. <laughs> 좋아, 좋아. 야, 분위기 한 번에 뒤집었네. 아, 근데 저쪽 이블린보다 템 늦게 나오는 거 조금 쫀 심상해. 기분 나빠. 와, 근데 우리 이블린이 너무 자르기 좋아하는 조합이다.
제압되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오케이.
성장.
어이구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오케이, 그냥 막, 어이구, <laughs> 아이고, 아파.
적에게 당했습니다.
아이고, 이게 죽어? 아까워. 야, 근데 그냥 딜이 세다. 그냥 무지성 EQQ 하니까, 오잉? 다 잡았어? 그냥 무지성 EQQ 하니까 다 녹네? 와, 나 짱 세, 얘들아. 아니, 방금 궁은 이제, 뭐야, 애쉬한테서 벗어나려고 쓴 건데, 도트딜이 남았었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얘들아, 큰일 났다. 나 암살하고 싶어. <laughs> 나 암살 마려워. 오, 큰일 났다, 근데. 오, 잠깐만. 오, 오케이, 살았어. 오케이, 빼고. 오, 나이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야, 어그로 핑퐁 다 끌었다. 인정? 와, 쉥궁 완전 딜 딱이었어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나이스. 야, 소나 뭐야. <laughs> 소나가 미쳐 날뛰고 있네. 나이스, 나이스. 아, 오히려 좋아. 이블린 이렇게 하는 거 아닌 것 같긴 한데 일단 아무튼 좋아. 결과는 좋아. 야, 다이아 이긴다. 아, 다이아보다 잘해 이블린. 재밌다. 버프 챙기죠.
도와줘!
아, 다이아 별거 없네. <laughs> 여러분, 이블린으로 다이아 갑니다. 이제 템 차이 진짜 많이 줄었다. 쉴드만 좀 뺏긴다면? 오, 애쉬궁. 이러면은 근데 얘 오히려 잡는다, 그죠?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이스. 이블린이 좀 못하는 것 같기도 하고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오! 나 암살했어, 얘들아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오, 내가 암살을 했어. <laughs> 와, 나도 암살자야. 아, 뭐야, 서렌 쳤네. 아, 개노잼. 아, 시시해라. 아, 암살에 눈 떴더니만은 서렌을 쳐버리네. 박나나 TV. 다이아 별거 없네요.
아, 다이아 별거 없네. 하, 곧 다이아 갑니다, 여러분. 소나님 너무 잘하신다? 아니지. 정글 차이지. 딜량 볼까? 얘들아, 딜량 보면 알 수 있어. 아, <laughs> 여러분. 보이시나요? 상대 이블린보다 딜 잘 나왔습니다. 아, 상대 이블린보다 딜 잘 나왔네. 아, 우리 팀 딜량 1등이네. 아, 이거 이블린 뭐 한 게 없네, 이거. 아, 이거 내가 더 잘하네. 정글 차이 완벽하네요.